지금 여기 축구장에선 엄청난 명경기가 펼쳐지고 있어. 그때
이야, 빠른데요. 좋습니다.
경기 종료 직전에 생긴 결정적 찬스. 그런데
네, 윤홍대 선수 벌려주겠죠.
벌려줘야 됩니다. 안 벌어지는데. 같이 달리는데.
축구장에서 육상 경기를 뛰어버리는 윤홍대. 역시 만년 2등다운 상황 판단이야.
못 보던 겁니다.
네, 못 보던 겁니다.
팀킬이라는 어이없는 사고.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야.
퍼포먼스 아닌가요? 어머니를 잡지 못하는 우둔한 경찰의 모습을 조롱하는 퍼포먼스.
눈이 예쁘네.
작년에 쌍수했어요. 누나가 성형외과 다녀서 직원 할인.
비아냥거리는 기자를 향한 two finger 눈깔 찌르기는 인터넷을 강타했고,
안 해. 안 해.
원위치 다시 들어오는데 3초 줄게. 하나, 둘, 셋. 안 들어올 줄 알았어. 들어오는 게 더 이상해. 엘리베이터 올 때까지 들어. 금방 올 줄 알았어. 4층 건물인데 뭐 얼마나 걸리겠니, 그치? 너 어머니 합의금 필요한 거 아니야?
아, 이참에 은퇴하고 이 존재 미모를 바탕으로 연예계 진출이나 할까 싶었는데,
죄송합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응? 안 늦었는데?
안 늦었구나. <laughs> 사는 게 빡빡하니까 정시에 도착하면 지각한 느낌이 드네요. <laughs>
바쁘게 살면 그래. 그게 맞아.
안녕하세요. 평소 팬은 아니었지만 너무 잘 보고 있었습니다. 그 호락 씨 맞죠? 개명하셨다고.
아이유 닮은 이소민 PD가 나서는 바람에 계획이 다 틀어지게 된 거야.
월급이 안 올라서요. 제 열정을 최저임금에 맞춰.
아니, 손으로 말고 발로 하셔야죠.
홈리스들을 위한 월드컵이 곧 개최되는데 감독 자리를 맡아달라는 거야. 그리고 그 감동적인 여정을 다큐멘터리로 찍는다는 거지.
택견을 하는 건지 잘 모르실 수 있는 지금 2개월 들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이게 사회적 소외계층의 재활을 다룬 의미 있는 기획임에도 제작이 무산될 위기였는데 저희 호락 씨가 또 재능 기부를 해주신다기에.
아니, 누가 재능 기부를 해.
이번 시즌만 끝내. 그렇게 이미지 만들고 은퇴. 너 이 바닥에서 가능성 있어.
그냥 여기다 얼마 기부를 할게 그냥.
너 돈 없잖아.
아, 돈이 없으세요?
지금 너한테 필요한 건 신파라니까.
우리 홍대의 대답은
나 안 해.
괜찮아. 안 해, 안 해 하면서도 하는 게 약자의 인생이야. 잘 알잖아.
아, 몰라!
Yes or ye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저 못하겠다.
의혹 따윈 눈을 씻고 찾아볼 수 없는 홍대. 결국 이소민 PD가 참교육에 들어가.
우리 잠깐 얘기 좀 할까요?
얘기해.
<laughs> 저쪽에서.
그런데
아, 내 동생이니까 말 편하게 할게.
동생이니까 말을 놓는 게 뭐야?
너도 나 그럼.
어? 그래 그럼. 그게 뭐야 임마?
오빠.
그래 그럼.
오빠나 나나 지금 필요한 게 뭐야? 이미지. 그거 어디서 나와? 감동과 눈물. 그거 어떻게 만들어져? 내러티브. 그거까지 자연빵으로 찍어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거 나올 것
세상에, 이건 뭐 하나 틀린 말이 없어.
뭐야, 너 정체가 뭐야?
정체? <laughs> 정체 따위. 학자금 대출 때문에 인생이 정체된 인간이다. 됐어?
돈에 쪼들리는 현실 20대의 독설이 팍팍팍 꽂히는데
자, 이제 웃어. 호락 오빠, 웃어. 응?
<laughs> 혹시 미친년이세요? 정상이 아니야.
<laughs> 이 미친 세상에 미친년으로 살면 그게 정상 아닌가?
뭐지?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
팩폭 직후 마음을 고쳐먹은 홍대.
절망하고 있던 지금까지의 제
하지만 엉망진창 홈리스 축구 선수들의 실력에 다시 결심이 흔들리지.
사랑하는 아줌마가 있고 그 아줌마 아줌마들이 좋아하는 학생들.
마음껏 차보세요. 네. 확 감아 잡으라! 아이씨, 너무 감았네.
공격수는 골을 못 넣고 수비수는 축구가 아니라 다이어트를 하셔야 할 것 같으니 어휴, 이건 답도 없어.
골대 안으로 볼을 찰 수 있는 선수가 없어요.
그 실은 잘 나오지 않는데 볼을 잘 차는 녀석이 하나 있긴 하거든요.
바로 그때. 오, 좀 차는데?
잘한다, 잘한다.
숨겨진 히든카드 인선이 합류하게 되고
좋아, 좋아.
우리 홈리스 국가대표팀은 제대로 구색을 갖추지.
아빠 땀나. 그 냄새나. 안 돼.
뭐 어때? 나 저 아저씨 알아. 눈 찌르게 아저씨. 맞지?
나 알아?
저는 13살이고요. 공부를 잘해요.
아빠는 어떤 사람이에요?
아빠는요. 사람이 너무 착해.
빚보증을 잘못 써줬다가 쫄딱 망하고 이혼하게 된 바보 아버지 효봉의 눈물 나는 사연도 술술.
그래서 나쁜 사람들이 자꾸 이용해. 아빠랑 살 수 없대요.
다큐멘터리 제작에도 순풍이 불기 시작해.
엄마가 그건 허락 안 해줘요?
아니.
자, 연습은 이제 끝. 드디어 시범 경기를 시작한다는데 상대는
자, 오늘 경기를 주선해주신 분에게 박수!
아빠 화이팅!
효봉의 딸이 다니는 초등학교 축구부야.
야, 뭐 하는 거예요, 들?
처음엔 3대 0으로 밀리지만
아니, 쟤들이 키 작고 힘은 없어도 기술적으로는 우리보다 훨씬 더 우세해. 왜 이기고 싶어 하지 않는 거지? 나가서 이겨요. 무조건 이겨요. 알았어요?
기적적인 한 골을 시작으로 희망이 하나씩 하나씩 쌓이게 되고 노력하는 자에겐 행운도 따르는 법.
모두가 해피 해피. 하지만 이 행복은 하루도 가지 못했어.
그러니까 후원단체가 다 발을 뺐다는 건.
올해 대회 출전이 어려울 수도 있다. 뭐.
이거 국장님이 의뢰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든 그럼 내년이라도 한번.
이거 보세요!
어이, 하드만 빨고 있으면 이런 올챙이 없는 소리가 나와?
그러니까 얼마가 필요하고 얼마가 없는데.
지금 출전비 없다는 거야. 그래서 파토라고.
아니요, 파토 아니고 그 항공료랑 뭐 장비랑 해가지고 뭐.
아, 숫자만 말이에요, 숫자만.
예, 그러니까 대략 한 3천만 원 정도.
얼마가 없는데 지금 뭐 솔직하게 제로예요?
<laughs> 제로 아니에요, 마이너스.
갑자기 홈리스 월드컵 후원이 끊겨버렸대. 이대로면 제작이 무산될 위기야.
축사모. 축구를 사랑하는 모임 단체 같은데.
원래 내가 빠른데 아, 이년들이 육상부 딸내미를 데려왔어.
게다가 사고치고 도주 중인 홍대의 엄마까지 다시 붙잡혀버리니.
엄마, 나 돈도 없고 그냥 다 죗값 치르고 나와.
너는 어떻게 엄마한테 말을 그렇게 해?
우리 그만 쌩 까고 살자.
세상의 억가에 더 이상 인내심은 바닥. 게다가
내가 그네 밀어줬잖아. 어? 아줌마 이거 벗어 빨리. 벗어 빨리.
참교육해주세요 라고 이마에 써놓은 녀석들까지. 결국 홍대는
또다시 폭행을 휘두르고만 윤홍대 선수.
신문사회 일면을 또 장식하게 돼. 하지만
저 집?
저 위에서 누가 핸드폰으로 찍었다.
영상 마스터 소민이 나선다면?
지난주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영상이 연일 화제인데요.
맞습니다. 바로 축구선수 윤홍대 선수의 영상인데요. 이 영상 하나로 하루아침에 액션 영웅으로 떠올랐어요.
I want to make a Yoon Hongdae game. A game where you beat up the bullies. 중독성 있게.
홍대의 이미지는 순식간에 떡상.
동영상 이후로 우리 텀블벅이 많이 홍보가 돼서 현재 500만 원 돌파. 이 금방 목표 액수 달성하겠어요. 이거.
노숙자 단체를 향한 후원도 쑥쑥쑥. 그런데 잘 돼도 너무 잘 된 탓일까? 홈리스 축구단 감독 따위 때려치고 정글 탐험 예능이나 하자는 연예기획사 사장.
너 뭐 본성은 내가 뭐 착한 거 아는데 하지 마. 홍대야, 우리 나쁘게 살자, 나쁘게.
거절하기엔 너무 큰 계약금.
저는 같이 못 갑니다, 월드컵.
어? 감독님, 그게 무슨 말이에요?
상황이 그렇게 됐네요. 제가 간다고 그렇게 달라질 것도 없잖아요.
결국 홍대는 홈리스 국가대표팀 자진 사퇴를 선언하고 말아.
갑자기 왜 그러세요?
엄마가 사기친 계약금을 물어줘야 하니 뭐 별 수 있어.
다른 집은 엄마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별탈 없이 잘 사는데 너는 엄마가 하라는 건 다 반대로 해서 그나마 이 정도라도 된 거잖아.
생전 처음으로 아들의 등을 밀어주는 홍대의 엄마.
야, 하지 마. 연예인해.
그렇게 홍대는 정글 대신 홈리스 월드컵이 열리는 헝가리로 떠나기로 결심해.
몰랐는데 감독이 있고 그거 엄청 크네요.
난 별로.
난 보고 싶은데. 얄밉기도 하면서 말이지.
정없이 제끼고 간 놈, 정없이 잊어볼란게 나는. 잘 있었어요? 얼굴이 좋네.
응?
정장을 입었어.
그런데 막상 가보니 상대 녀석들 생각보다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노숙자 대회라고 안 그랬나?
전반전 6대0. 하지만 우리 한국 대표팀의 열정은 단 1%도 사그러들지 않았어.
나는 빠지기 싫어요.
나도 우리 윤혜한테 보여줘야 돼.
따뜻한 데서 재워야 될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이 축구 좋아해.
자, 과연 우리의 홈리스 국가대표팀은 이 헝가리 월드컵 무대에서 기적을 일으킬 수 있을까? 시작은 자본주의, 마지막엔 감동주의. 천만 영화 극한 직업을 만든 이병헌 감독의 꿀잼 후속작 드림의 뒷이야기는 지금 바로 BTV를 통해 확인할 수 있어.